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소나티비입니다.
구독해주세요.
빵.
저희 애들 좀 열심히 음. 예를 들어 그 모발은 신도 안 들어가는데 모발 같이 심다면 뭐 하는데?
이건 뭐죠?
어? 뭐예요?
여기 아닌가?
아, 빨리 앉아 얘들아.
에?
얘들아 빨리 앉아.
뭐죠?
빨리 나도 심각하니까 빨리 앉아.
계약하는 걸 찍어요?
에? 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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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이거 진짜.
에? 난 설마도 안 했어.
뭐예요?
뭐지?
설마 막 선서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아, 뭘 선서?
카메라에 대고 선서 이런 거 하는
뭐 하는 거야?
뭘 선서를 해?
거예요?
갑자기 왜 다 와요?
아, 그게 아니라 너네 이제 소나어워드 가잖아.
네.
그거를 이제 갈 지역을 정해야 되는데
너무 갑작스럽다. 이제 말도 안 해주는.
그거를 너네가 같이 가는 게 아니라 한 명씩 다 따로 다른 지역을 갈 거야.
아, 슬프다.
그리고 그게 너네가 어디 가냐에 따라서 너네한테 배정된 스태프들의 운명이 달린 거야.
그래요?
아, 멀리 가고.
음. 이제 이해됐어?
아.
이제 너네들한테 지금 다 달렸다고. 너네들의 손에.
와, 재밌겠다.
근데 이게
이제 스텝 늘어나서 그런 거예요?
서울도 있고 지방도 있고 더 지방도 있어.
어, 저 지방도 괜찮아.
일단은 너네들의 운명이 <laughs> 어딨냐면 너네 뒤에 있어.
재밌겠긴 한데 그럼 우유팩?
무슨 우유팩이야? 뒤에 보면 뭐가 보여? 저 뒤에 여기 앞에 보면 뭐가 보여?
네?
블라인드.
그래, 너네한테 이 운명이 여기에 있어. 블라인드.
아, 여기 안에.
그래서 너네 뭐 가위가위, 가위가위보를 해도 되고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 셋 중에 하나씩
야야야야,
어, 어 떨려.
골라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야.
뭘 골라요?
그러니까 이 블라인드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래요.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laughs> 뭐해?
너가 일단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거야.
아, 너가 졌구나.
응, 너 골라서 올려.
너가 이겼지?
이거.
그럼 너가 직접 올려야지.
아.
같이 올릴까?
같이 올려야지.
다, 다 같이.
지금 같이 아니.
서 있어.
일단 앞에 서, 그러면 앞에 서 있어.
앞에 앞에 보고.
너는?
이거.
그건 이거.
아, 왜 불안해? 어떡해. 잠깐만.
아니 근데 우리 이미 정해져 있는 거야? 누가 누구랑 갈지?
어.
저 누구예요?
그냥 빨리 올려요.
안 알려줘.
하나, 둘.
얘나 나 경상도면은 거기 아니야? 부산?
도영아, 근데 도영이랑 저랑 바꾸는 게 난데. 저 제가 충청도 가니까 차라리 우리 둘이 바꾸는 게 난데.
아, 어떡해. 너네는 하나같이 왜 다 너네 지역을 다 이렇게 벗어나가 있어.
그니까요.
와, 완전 바뀌었네.
나 여기요.
난 여긴데.
나 여기면
아, 나 울고 싶어. 어떡해.
저 누구예요?
저는요?
나예요, 나.
저는요?
아.
저는요?
숫자 불러요.
아, 언니다.
저는요?
아름 언니.
아롬 언니. 아.
저는요? 찬영 오빠?
그렇습니다.
아, 오빠 진짜 저 때문에. 아, 밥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미안해.
아니 근데 어떻게 너네 하나같이 너네 너네 지역을 어떻게 다 피해갈 수가 있어?
아, 그래. 내가 예상했잖아. 빛나가 경상도 뽑을 거라고. <laughs>
그래.
너 진짜 운 지지리 높다.
저 근데 항상 그렇지 않아요? 게임할 때도? <laughs> 난 잘했는데. 어떡해요?
수도권이면 저는 더 멀어요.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지금 바뀌었어요.
다시 연기, 연기해가지고.
어떻게 너네
다시 할까?
연, 연기할까요?
다시 내려봐. 다시 내려봐.
아니, 연기해요, 연기.
연기하자.
연기를 해.
가위바위보 다시 하자.
너무 내려지지도 않아.
도영아 앉아.
들었어. 아, 설명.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아우, 걱정이 태산이에요, 진짜.
한 번에 드러나네.
아, 그거 강주 가는 거.
온다.
어?
온다. 내가 진짜 일 때문에 여기를 올 줄이야.
걱정 태산. <laughs> 아, 저는 일 때문에 부산 가본 적이 없어요. 가고 싶은데.
그러게.
갑시다. 아유. 빛나는 건 당일치기 한 거죠. 와, 진짜 피곤했겠다.
우리는 아침에 아침 다섯 시? 아, 다섯 시 아니고 아홉 시. 아홉 시 기차.
와, 아홉 시 기차. 아, 천년 네.
분 만난 게 시간이 세 시 넘었대.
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자, 저희가 깠어? 어제도 형 한 삼십 먹었거든. 그것 때문에 너무 추워.
이
이게 이게
부산!
사진 같이 찍자 그러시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거기 가서 없으면 어 여기 되게 더운데?
우와!
어떡해요?
더워. 지하철역은 어디예요? 지하철역.
아, 아, 손가락. 내가 어디 가르치지를 못해요 지금.
부산이다, 부산!
아, 여기 이렇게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야? 동네가 이래.
아, 저도 정확한 건 몰라요.
뭐 뭐야 <laughs> 모르는데 그냥 막 가면 어떡해.
아니, 그쪽은 맞아요.
조금 맞아요? 확실해요?
오! 답장 왔는데
네.
물건 전달이면 이번 주 택배 같이 보내주세요. 지금 시간 안 돼요, 라는데. <laughs>
전화 한번 해볼게요. 누군지 말을 해야죠. 그냥 수연하라고만 하죠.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저 소녀나라 모델 현영인데요.
아, 네, 죄송한데 제가 안 되는데 뭐 찾아오신다고요?
네.
아, 뭐, 뭐 물건 전달하러 오시는 거죠?
물건, 물건이 아닌데?
물건이 아니야.
물건이 아니라,
네,
뭘 뽑아야 되는 거야.
어, 뭘 뽑으셔가지고 선물을 주는 건데.
네네. 아, 그러면 그 선물을 죄송한데 여기가 바- 제가 지금 여기 받기가 뭐, 좀 그래요, 상황이.
네.
네, 그래서 죄송하지만 그 택배를 뭐, 이번, 이번 주에 택배 오면 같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시간을 보내주지 않을까요?
아, 택배로는 보낼 수 없다고 하는데.
아, 정말요?
잠깐만 시간을
그러면 죄송하지만 못, 못 받아요.
네.
<laughs> 지금.
잠깐만도 시간이 안 되시네요?
네네, 오늘은 안 돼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누군데 그게? 어떤 분인데?
이 분.
두 번째가 동무니까는 끝났네요.
접어놓죠.
제발, 제발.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희 소녀나라인데요.
예, 예, 예.
그 브이아이피로 선정되셔가지고.
땅이, 땅이.
예.
네, 따님이 브이아이피가 된 건가요?
예.
네네. 혹시 지금 따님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학교에 있죠?
아, 저희가 이벤트여가지고 찾아가서 직접 선물 뽑고 선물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예. 뭐라고요? 저 잘 못 들었어요.
아, 지금 그 선물을 저희가 직접 전달해드리는 이벤트거든요.
예.
그래서 그 따님을 만나, 나- 만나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네 시 이후에 전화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이, 아, 이 핸드폰으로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싸라고 하신 건가?
어?
아싸라고 하신 건가요, 마지막에? 아닌가, 내가 잘못, <laughs> 잘못 들- 그럼 일단 일로 갈까요? 학교로 찾아가도? 학교라도 물어볼까요? 어, 일단 일로 가요.
그렇죠. 그거한테로 가는 거예요?
네, 다행이에요. 근데 구 번 출구가.
그러면은 온양온천역 내려서 한번 연락
네.
해보는 걸로 아니면은 집까지 한번 찾아가 볼까? 첫 번째니까.
한번 가볼까요? 처음에는.
처음이니까 어차피
음, 나중에 시간 부족하면 그렇게 하고. 아,
네, 도전해보자.
무서워하실 것 같아요. <laughs> 대뜸 가가지고.
그래도 우리는 남자가 아니야, 둘 다 여자니까.
에, 에, 에. 그니까. 하긴 진도 오빠 같은 사람이 <laughs> 그 앞에서 있으면.
그치.
네?
주변에 있어요. 거기 넣어요. 거기. 거기 잃어버리자. 잃어버리면 진짜 큰일 나. 서울 가서 오들오들 떨면 집에 가야 돼. 집에 못 가나.
자, 이제 갑시다.
갑시다. 어디로 갈 것이냐가. 저희는 사 대 이동.
지하철을 탈 거지요.
네. 지하철을 탑니다.
저 한 요금이 아까 근데 사, 사천?
얼마 있었어?
아, 저랑 그거 연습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상냥하게 해줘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 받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 소녀나라 모델 빛나예요. 혹시 땡땡땡 고객님 맞으신가요? 어, 땡땡땡 고객님께서 우리 소녀나라를 많이 이용해 주셔서 브이아이피로 상, 선정되셨어요.
아, 진짜요?
아, 예. 어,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선물을 드리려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거든요. <laughs> 혹시 내려와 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누가 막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래요. <laughs>
대리님, 대사 좀 띄워주세요.
끝났어요 이미.
안 끝났어.
연습했어요. <laughs> 자, 자 이제 애기를 친구를 만났어. 어, 친구, 친구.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기분이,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까? 우후! <laughs> 빠밤 빠밤 빠밤.
이게 이벤트 이름이 뭐죠?
소나 어워드. 어워드 브이아이피.
어워드, 소나 어워드. 신청을 한 사람들 아니에요?
아니 아니 진짜 브이아이피야. 진짜 브이아이피.
아. <gasps> 아, 신청이랑 관계없이. 그럼 더 당황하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청한 게 아니라니까.
그쵸? 그니까요. 와, 얼마나 당황할까?
그러니까 이게 전국의 그 지역별로 예를 들어 뭐 서울, 강원도 막 크게 크게 나누고 경상도, 충남, 충북 뭐 이런 가는 거기에서 탑 열, 열 명 안에 드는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된 거지.
음. 음.
브이아이피.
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초콜릿 받았어요. <laughs> 네.
크리스마스라니. 여기 근데 약간 여기 저기 같아. 부산역 강 같아.
어, 그러네요. 네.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네.
그러게 크리스마스 트리도 꽤 크게 있네.
어, 여기 일 번 출구죠? 맞네.
뒤로 가야 돼.
잠시만요. 지도, 지도. 일로. 네. 저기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삼백십일.
사공일은 아닌가?
엥?
다리 없는 거 아니야?
안 돼. 서 있기 싫어.
삼백십일 번이에요?
네. 왜요?
사진 찍는 게?
그래요? 네? 네네네. 저기라도 앉을까요?
응?
괜찮아요?
아, 나는 상관없는데.
그래요?
너 저기, 너 저기다 앉았어.
<laughs> 튀어나가진 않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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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기.
무슨 약간, 약간 보드 타는 것 같아. <laughs> 지금 약간 서핑하는 느낌이야.
어떡해.
그 빨간 통, 그 여통 조그만 거, 플라스틱 통, 그걸 사오라고 해야지 왜 김치통.
음.
여기라고?
어디요? 아무데나 다 먹는 하차입니다.
어, 응, 응, 응.
왜 앉은 거지? 어머, 소똥 냄새 나요.
<laughs> 나, 어, 잠깐 당황했어.
어디?
나 여긴가 봐. 몇, 아까 몇 동 몇 호였지?
아, 어떡해. 아, 이거 없을 것 같아요. 어떡해. 제발.
그러니까 진짜 집에 계신 분이 아니면은, 그러니까 아버님은 당연히 안 계실 거고, 계시면 어머님이 <laughs> 계셔야 되는데,
응. 아, 제발 아무도 없는 일만 잊지 말길. 누구라도. 강아지라도.
강아지라도. 만나, 만나기라도 하자.
응.
그럼 여부를 확인해보자.
맞아. 아, 떨려.
몇 호야?
문이 닫힙니다.
여기야.
아니요?
응? 어?
아닌데요?
몇 호라고?
아, 천오백삼 호. 천오백육 호.
육 호? 그럼 뭐지? 밑에 있나? 뭐지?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
혹시 그건가? 그 옆 아파트인가?
그런가?
여기.
어, 여기 천사백오 호.
어? 아, 그런데 오육, 오육만 있나 보네.
아,
어? 다른 아파트인가 봐.
엥?
아니.
여기 맞는데요? 아산 코아루 아파트.
그러니까 이게 뭐지? 그렇게 나뉘어진 거 아니야? 여기가 오, 오, 육이잖아.
백삼 동. 네.
그러니까 약간 삼, 사가 있는데.
그러면 삼, 사가 가야겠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오, 육 아파트 아니야? 천오백.
그런가 봐요.
어, 그지? 아유, 완전히 수월하게 들어왔다 했어. 탑이라도 있었지.
맞아요. 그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애기 우리 집이네.
애기가 혼자 있다는 거, 엄마도 있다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
어떡해.
여기예요.
어? 기독교. 어떡해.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저 혹시 계세요?
어머! 물어볼까요? 제가 해요?
네가 해야죠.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무서워요.
무섭다고?
네. 그 강의실에 있어요.
어디 있다는
그, 그 영화실에 있다가 육 학년 이 반으로 내려갈 건데 그 육 학년 이 반으로 가면 돼요.
육 학년 이 반으로 가면 돼요?
네.
당신이 저기 피아노 오 층 있는 거.
여기는 사하역입니다. <laughs> 이제 여기서 내리고 택시를 탈 거예요. <laughs> 그쵸? 택시 타면은 몇 분 안 걸리죠? 떨리네요.
연습 다 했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소녀나라 모델 빛나예요. <laughs> 연기하냐고. <laughs> 어머, 어, 무서워. 어, 저희
현대 아파트?
바람이 분다. 저희 이따가 바다도 볼 수 있나요?
영도 가면 넘어갈 때.
오, 영도 바다. 와, 부산 아파트를 왔다. <laughs> 백구.
백녀.
안녕하세요. 소나 모델 빛나예요. 영상 찍는 것 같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빛나예요.
자연스럽게 하라고.
소녀, 소녀나라 모델 빛나예요. 혹시 배사빈 고객님 사-, 집 맞나요? 헉, 떨려요. 어떡해.
우리 멀리 떨어져 있을까?
네.
그러면 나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그럼 잠깐 일 층에서 좀 뵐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봐.
일 층에서요?
일 층에서 기다린다고. 나도 떨려.
소녀나라 빛나, 소녀나라 모델 빛나예요.
이렇게 찍는 거 처음이야.
안 돼요, 언니. 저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먼저 촬영해서 제일 처음.
어, 너무 떨리는걸? 네.
나 이거 핸드폰 고장.
아, 사실 내가 먼저 찾아야 돼.
화려강산.
끝.